내가 예수를 믿는데 예수를 믿는 자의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 라는 질문을 이 아침에 스스로에게 던지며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으며 사는 삶이 무엇일까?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 믿는 것, 주일이면 교회 나오고 반가운 얼굴들도 보면서 반갑게 인사하고 예배 마치고 지하실에 내려가서 같이 식사하고 또 봉사하고 또 전도하고 이런 게 예수 믿는 자의 삶일까? 물론 예수 믿는 자의 삶의 일부분일 수 있습니다만 그것이 예수 믿는 자의 삶이라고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예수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인데, 예수 믿는 것으로 산다라고 말하는 것인데, 과연 예수 믿는 자의 삶이 무엇일까? 라는 고민과 고백은, 정리는 좀 필요하다 싶어요. 예수 믿으며 산다라는 것은 예수가 임마누엘, 나의 구원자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이에요. 예수가 나의 구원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그것과 연결되어서 예수의 가르침을 믿고 따라가는 삶이 동반돼야 되겠지요. 삶이 강조되다 보니까 고백이 희미해져 갑니다. 고백을 우선시하다 보니까 그에 따르는 행동거지, 삶이 없어지기도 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내 믿음의 고백과 그것과 연결된 내 삶의 변화가 있어질 때 예수 믿으며 사는 삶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52주 교회 잘 가는 거라고요? 내가 헌금 열심히 하는 거라고요? 내가 전도해서 얼마큼 전도했다라고 하는 거요? 그것 가지고 예수 믿는 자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그에 걸맞게 예수를 따라서 살아가는 삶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 예수 믿는 자의 삶이라 그런 거예요.
이제는 100세를 넘으신 연세대 석좌 교수인 김영석 교수님이 예수를 믿는 것이라는 책을 냈어요. 그 책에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경건하고도 엄숙한 인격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 그의 인격과 삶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의 사명에 동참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우리 모든 인격을 맡겨 새로운 피조물이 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역사적 사명에 동참하는 것이 곧 신앙이다 라고 정리를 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나를 위한 어떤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뜻에 동참하는 것, 그것이 신앙이고 믿는 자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예수를 믿었더니 내가 이렇게 복받았습니다, 이런 고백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내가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렇게 살아갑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풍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전 단계가 좀 있습니다. 오늘 그것이 오늘 말씀과 연결되어서 생각해 보게 되어지는데요. 그것은 바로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돌아섬이라고 이름을 좀 붙여놓고 싶습니다. 기독교 신앙으로 혹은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내가 주인인 삶에서 이제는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입니다라는 고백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 믿음의 삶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요, 회개라고 불러요. 회개. 돌아서는 것, 내가 가던 길을 돌아서서 향해 가는 것, 이것을 회개라고 불러요. 돌아가야 할 곳은 명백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지요. 어디로부터 돌아가는 걸까요? 오늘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요나는 기원전 8세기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앗수르라는 나라의 수도 니느웨라는 곳에 가서 말씀을 외쳤던 참 신기하고도 신비로운 선지자입니다.
요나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난 사건을 볼 때에 대단히 놀라운 사건을 기록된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던 의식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받은 백성들이라고, 우리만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런 선민의식이 투철했던 민족들이 어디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자, 그런데 요나를 통하여 이방 민족인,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저 앗수르 니느웨 성에 들어가서 회개하지 않으면 이 모든 성이 멸망할 거라고 외치게 되어지고, 그 외침을 들은 그때에 니느웨 성읍 사람들이 회개하고 그리고 변화되어 심판의 대상에서 용서받는 엄청난 사건을 보게 되어집니다. 즉 이스라엘의 정통적인 신앙관이 송두리째 흔들려 버리는 말씀, 여러분, 이게 요나서예요. 도저히 있을 수도 없고 생각할 수도 없는 이야기, 이게 요나서입니다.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저 니느웨 성읍에 가서 경고의 말씀을 하라고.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 있는 곳이 멸망할 것이라는 무서운 메시지입니다. 요나가 가서 설렁설렁 그 말씀을 전합니다. 놀라운 일이 생겨나게 되어지죠. 왕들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배 옷을 입고 걸치고 재를 뿌리고 회개합니다. 아니, 이방 민족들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다니 신비로운 일이시죠. 노릇이지요. 사람이라는 것이 내 생각, 내 뜻과 다른 것들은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인간 본성인데, 그 본성을 거스르는 획기적인 놀라운 일들이 저 니느웨 이방 사람들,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에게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돌아선 사람들이 니느웨 사람들이에요. 요나도 엄밀히 말하면 돌아선 사람이지요. 자기 뜻에 따라서 다시스로 가려다가 하나님의 경고로 다시 니느웨로 돌아서게 되는 것, 그게 요나라는 거지요.
근데 여기서 정작 본문에서 볼 때에 가장 중요한 돌이킴, 돌아섬의 모습을 하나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말씀에서 조금 지나쳐서 10절 말씀 볼까요? 자, 이번 주 외울 암송 성구입니다. 요나서 3장 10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니느웨 사람들도 돌이키고 요나도 돌이키고 그리고 하나님도 그 뜻을 돌이켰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켰다라는 이 말을 우리가 뭐라고 말할까요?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지요. 왜요? 우리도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하셔서 다시 의로운 사람이라 불러주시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저 천국 소망하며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셨으니 그것이 은혜이지요. 그런데 그렇게 용서를 남발하면 뭔가 좀 깨름직한 거예요. 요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저들은 분명 멸망받아야 합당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식으로 용서를 한다면 하나님에 대한 전지의 능력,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고 신뢰할 수 없는 분이 되고 마는 순간이 되어지는 거지요. 이런 일방적인 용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하고 불평을 늘어놓을 수밖에 없지요. 내게 해악을 끼친 사람인데 그런 사람 어떻게 내가 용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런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하며 얘기할 수 있는 거지요. 요나가 니느웨에 도착해서 지체 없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외칩니다. 망하게 될 거니까 돌이키라고. 3일길 걸어야 할 그 성을 설렁설렁 하루 만에 다 돌아다니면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40일 동안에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뭐 듣든 말든 설렁설렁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일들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의 용서를 통해서 회개받고 그 심판의 대상에서 면제되어지깁니다. 요나가 볼 때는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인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이런 문제를 다룬 한국 영화가 있습니다. 2007년 5월에 개봉한 영화 밀양이라는 영화예요. 전도연 씨하고 송강호 씨가 주연을 맡은 아주 유명한 영화입니다. 기독교 주제를 다룬 아주 흥미롭고 신비로운 영화입니다. 극중 주인공인 신혜는 교통사고로 남편을 한순간에 잃어버려요. 아무 연고도 없는 자기 남편의 고향인 밀양에 와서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합니다. 피아노 교습소를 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자기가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조금 부자인 것처럼, 돈이 많은 것처럼 이렇게 허세를 부려요. 이것이 화근이 되어져요. 아들이 유괴당하고 결국 죽음으로 발견되어져요. 유괴범은 웅변학원 원장, 한 동네 사람이었던 거예요. 남편 잃고 이제는 오직 의지했던 아들마저 잃고 나니 그의 인생은 송두리째 흔들리면서 어찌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요. 그러다 의지한 것이 교회 신앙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믿음 좋은 집사님 권사님의 도움으로 그의 마음의 상처가 조금씩 조금씩 아물어갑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여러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듯이 얘기합니다. 내 마음이 이제 편안해졌다고. 내 마음이 다 유괴범을 용서한 것 같다고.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어느 날 유괴범을 찾아서 면회를 가요. 면회를 가서 이 주인공이 유괴범을 보면서 먼저 용서하노라고 말을 하는 찰나에 유괴범이 먼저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아 마음이 평안합니다. 지금껏 여주인공은 괴로움과 고통과 고뇌와 눈물로 살아왔는데 평안을 찾은 것이 얼마 안 됐는데, 아니 내 아들을 죽인 저 유괴범은 저 감옥 안에서 평안하게 살아왔다니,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 마음과 평화로 그렇게 살아왔다니, 여주인공 신혜는 까무러칠 노릇이에요.
감옥을 나와서 여주인공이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용서할 수 없었던 것은 그것이 싫어서라기보다 이미 내가 그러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집사님 말씀대로 그 사람은 이미 용서를 받고 있었습니다. 내가 새삼스레 용서할 것이 없었습니다. 아니, 나보다 누가 먼저 용서한단 말입니까? 그의 죄는 나밖에 용서할 수 없는데 누가 용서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소리를 치고 가슴을 치면서 그 고통과 괴로움을 주체할 수 없었지요. 결국 신앙을 등지게 되어져요. 여러분, 어쩌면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게 우리 삶의 모습이에요. 솔직하고도 평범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내가 생각할 수 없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세상에 있는데 더욱이 내게 해를 끼쳤던 사람을 나는 용서할 수 없는데 용서받았다는 이 한마디가 기가 막히고 환장할 노릇이지요. 요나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더 낫겠습니다. 내가 그 꼬라지를 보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요나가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불평이 많은 사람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왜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으니까 그는 불평과 불만이 많아요. 그와 비슷한 사람 있지요? 욥도 비슷합니다. 물론 욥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투정을 하는 것이 어쩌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죽고 싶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것은 똑같습니다. 욥도 그래요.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지지 아니했던가? 뭐 이런 불평을 드러놓아요. 욥기 7장 15절도 보니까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라고 욥도 얘기합니다. 오늘 읽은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2장 3절 보니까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4장 8절도 보니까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나으니이다. 욥이나 요나나 그리고 오늘 우리의 삶이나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갈 만한 어떤 능력도 어떤 힘도 어떤 지혜도 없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믿음이라고 하는 것, 신앙이라는 것이 결부되어 생각해 보게 되어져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아멘 하고 끝나버리는 것일까? 여러분, 아멘이라는 뜻은 뭐예요? 동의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 거예요. 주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아멘. 주님 말씀이 맞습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은 아멘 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아멘 하는 것에 합당하게, 즉 하나님 말씀에 동의하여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 내 걸음을 맞추는 거예요. 주의 뜻에 내 뜻을 맞추고 주의 손에 내 손을 포개고 주의 발걸음에 내 발걸음을 맞춰서 걸어가는 것, 그게 믿음이고요, 그게 신앙이에요. 내 자신의 마음과 내 생각만이 절대적인 것이 되어져 버리는 것, 그 교만으로부터 주님만을 믿는 것으로 끊임없이 돌아가는 것, 돌아서는 것, 회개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고 신앙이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왜 교회 나오세요? 왜 예수가 나와 관계 있는 거예요? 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구원자이기 때문에, 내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에 걸맞는 신앙은 내 뜻이나 내 주장이나 내 생각에서 돌아서서 주님의 뜻과 주님의 생각과 주의 말씀과 하나님의 놀라운 가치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 생활이고 그것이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거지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내가 돌아서서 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돌이켜 사는 믿음의 삶일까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이렇게 부르시지요. 나를 따라오라. 마가복음에 보면 이 초대와 응답에 대한 이야기를 잘 다루어요. 마가복음 1장 18절 보니까 이렇게 반응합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1장 20절도 보니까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18절은 시몬과 안드레, 20절은 야고보와 요한을 주님 부르신 것에 대한 응답의 내용이에요. 이 네 명의 반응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버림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버리는 거예요. 나쁜 습관이나 해로운 것, 아니면 쓸모없는 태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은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믿음생활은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조금 더 개선하고 개량해서 좋은 사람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착한 사람 되는 것 아니에요. 도덕적인 인물 되는 것 절대로 아니에요. 아, 올해는 교통법규 잘 지켜야지, 뭐 이런 거 결단하는 거 아니에요. 올해는 술, 담배 끊어야지, 이런 것을 지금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버렸다라는 말이 절대로 아니에요. 예수님 부르심에 대하여 버렸다라는 것은요, 여기 보면 뭘 버려요? 그물을 버리고요, 배를 버리고요, 가족을 뜻하는 아버지를 버렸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런 것들이 뭐예요? 내 삶을 지탱하고 유지하며 안정감을 가져다주는 조건들인데요, 이런 것들로부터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쫓아가는 거예요. 오늘 내 삶을 지탱해주는 통장 몇 개, 아파트 몇 개, 혹은 땅 몇 평, 이런 것들로 안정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라보고 우리가 기억하고 쫓아가야 되는 것은 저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 그것을 향하여 오늘도 십자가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을 쫓아가는 것, 그것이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1장 17절에 보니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 이 오해를 마셔야 돼요. 아, 전도 많이 하란 얘긴가 보다. 그런 말이 절대로 아니에요. 사람 낚는 어부라는 말은요, 예수를 믿는 사람의 정체성을 가르치는 말이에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하여 반드시 선행될 게 무엇이에요? 고기 잡는 것을 버려야 돼요. 고기 잡는 행위가 뭐예요? 내 배를 채우기 위한, 내 삶을 살기 위한 행동이 뭐냐면 고기 잡는 어부예요. 그것을 버리고 그것들과 헤어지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것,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지금 그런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잘 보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했지 사람 낚는 어부가 되라 라고 하지 않았어요. 주님의 은혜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초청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점점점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가는 것이 핵심이라 그런 거예요. 예수께로 돌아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예수님의 뜻에 맞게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초청받은 성도의 삶의 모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잘 믿고 계신가요? 예수 온전히 올곧게 신앙생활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세상이 험악할수록, 이단 사이비가 더 흥왕할수록 우리 신앙의 걸음걸음마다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바른 신앙, 건강한 신앙생활 잘 점검하고 승리해 가시기를 그래야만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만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기꺼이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아무리 죄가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용서하고 돌이켜서 구원하셨습니다. 니느웨 사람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 또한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습니다. 이제 이 사실을 믿고 고백하며 주님께서 사람 낚는 어부가 어부로 만들어 주실 때까지 주의 뒤를 따라 쫓아가며 내 삶에서 돌아서서 주님의 삶으로 나아가는 인생의 모습을 결단하고 그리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기까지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셨습니다. 이제 우리 또한 버림으로 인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일꾼으로 부름받아 그 놀라우신 은혜에 감격과 감사함으로 충성하시는 우리 모든 인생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날, 복된 날 주 앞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버릴 것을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서서 올바른 신앙생활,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에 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신 것처럼, 그로 인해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도 그 은혜를 입었사오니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